이만큼 덕 볼 거를 어마무지하게 덕을 보게 돼 있죠. 끊임없이 주셔요. 신령님들이 그 도술도법에서 그 복을 주셔요. 신의 복을. 그래서 중생들이 신을 찾게 되고 신령님께 매달리게 되고, 그래서 신령님께 지극정성으로 굿을 하고 기도를 하고 불공을 드리고 하고서 덕을 보고 효과가 있으니까 또 연결돼서 또 일을 하게 되고 기도를 하게 되죠. 이런 얘기 해봐요. 다 누가 뭐 고지 듣고 믿겠어요? 신령님이 하시는 일은 감히 저희들이, 저도 신을 모시고 있지만은 함부로 이야기해서는 아니 되는 것이다. 제가 신을 모시고 굿을 하고 이제 그런 경우가 있었기 때문에, 사실이기 때문에 웬만한 건 그렇게 깊은 병이 아니고 죽는다고 병원에서 하는 그런 정도가 아니고, 웬만한 질병 같은 것도 바로바로 이렇게 참 과학적으로 설명할 수 없는 그런 일들이 많죠. 많고 또 거기에는 인연이 참 중요해요. 정말 아무런 사심 없이 맑은 그런 청정의 그런 지극정성으로 신과 함께 굿을 했을 때는 이만큼 덕 볼 거를 어마무지하게 덕을 보게 돼 있죠. 끊임없이 주셔요. 신령님들이 그 도술도법에서 그 복을 주셔요. 신의 복을. 그래서 중생들이 신을 찾게 되고 신령님께 매달리게 되고, 그래서 신령님께 지극정성으로 굿을 하고 기도를 하고 불공을 드리고 하고서 덕을 보고 효과가 있으니까 또 연결돼서 또 일을 하게 되고 기도를 하게 되죠. 이런 얘기 해봐요. 다 누가 뭐 고지 듣고 믿겠어요? 신령님이 하시는 일은 감히 저희들이, 저도 신을 모시고 있지만은 함부로 이야기해서는 아니 되는 것이다. 제가 신을 모시고 굿을 하고 이제 그런 경우가 있었기 때문에, 사실이기 때문에 이야기를 할 수가 있는 거고, 정말 과학적으로는 이건 어떻게 설명할 수도 없고 보여줄 수도 없는 그런 신과의 연결과 인연이죠.
자, 그러면은 선생님 지금 여기서 신하고 <clears throat> 사람 다른 느낌으로 많이 말씀을 하셨는데, 그러니까 점사를 보실 때
네. 네.
빙의가 되셔서 <laughs> 공수도 내리시나요?
네.
빙의요? 빙의가 아니고, 예, 저희는 영적으로 이렇게 신과 영적, 영매라고 그러죠. 신과 이렇게 인간과 사이에 이 영적인 그런 존재가 분명히 계시기 때문에 그 영적인 면에서 우리한테 말씀을 내려주시면 상담할 때 전달을 해주는 거죠.
아, 영매. 그러니까 신의 말씀을 전하는 중간 이런 말씀이신데, 그러면은 점사에서 나오는 것들이
예. 네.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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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선생님마다 다를 수 있잖아요.
당연하죠.
왜 다른가요?
아, 그거는 신들이 한 분이 신이 아니잖아요. 예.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이 지상에, 예, 여기 지신도 있고 또 하늘의 천신도 있고 산신도 있고 용신도 있어요. 그러나 제자마다 신을 모신 사람들이 신의 인연이 다 달라요. 신의 인연이 다르기 때문에 이 색깔의 신령님은 이 색깔에서 보시는 대로 제자한테 말씀을 내려주시는 거고, 또 다른 색깔의 신령님들은 또 제자한테 다른 또 보는 걸로 일러주시고, 그래서 다른 거예요.